댓글로 꿀팁들을 많이 알려주셨더라고요. 니코니코니 아쉽게도 되었습니다. 뭐냐 도대체? 오, 와, 카신, 카신, 악보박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으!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롤토체스. 제가 지난번에 롤토체스 영상 올렸을 때 여러분들이 저에게 댓글로 꿀팁들을 많이 알려주셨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좀 몰랐던 부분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약간 많이 머쓱했는데 오늘은 그 꿀팁들을 가지고 다시 롤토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안 올리는 동안 좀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골드 3이에요. 우후! 골드가 짱이잖아요. 이제 골드 다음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해볼게요. Let's go! 그리고 롤토체스가 좋은 점이 있다면 마우스 하나로만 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밥을 시켰어요. 그래서 오늘은 롤토체스에 먹방을 곁들인 그런 느낌입니다. 따봉! 뭐야, 나 혼자만 여기 있잖아. 아하. 댓글을 보고 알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증강을 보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증강을 보고 가볼 거예요. 증강이 중요하더라고요. 난 잘 몰라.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마도사 가라는 말 아니야? 아주 미쳤다잉. 마도사 미쳤다잉. 방금 전에 증강 보고 가려던 사람 어디 갔니? 증강 보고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나오는 거 보고 가는 겁니다. 그럼 내가 마녀를 갈 거니까 이거 필요 없어. 근이. 이거 근이 맛있거든요. 일단 버려. 이거 파이트머니로 가겠습니다. 돈 주신 거죠. 이해가 안 가네. 구인수 얘한테 주고 카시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주챔은 카시. 얘는 사놔야 돼. 댓글에서 사놔야 나머지 챔피언이 나온다 라고 했거든요. 아이고. 근데 내가 이겨야 되잖아. 아이, 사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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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림의 미학. 아, 센 사람 만났다. 아, 이 드루이드. 아, 이 드루이드 만났다. 큰일 났다. 괜찮아, 괜찮아. 럭키 비키해. 이거 지면 회전초밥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어. 좋아, 좋아. 아주 럭키 비키니 시티였습니다. 니코, 니코. 니코, 니코니, 니코가 왔습니다. 니코도 되게 좋은 챔이거든요. 마녀 덱에서. 형변. 이렇게 같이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팔자. 오! 아쉽게도 되었습니다. 나 어차피 마녀 갈 거니까 지팡이 먹고. 이런 거 있으면은 무조건 사줄게요. 왜냐면 이게 좋은 것 같더라고. 뭐야, 얘도 왜 그거야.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이거 아니지. 얘로 바꾸자.
용의 힘이 차오르는.
이렇게 바꾸고.
어머어머! 벌꿀 엄청 많아! 벌꿀 짱 많아! 벌 징그러워! 황금포증이에요, 이거. 아, 진짜 황금포증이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징그러워. 아니, 왜 이래, 이거 이펙트. 아, 이펙트 징그러워 죽겠네, 진짜. 아유. 이때 사주고. 근데 뭘 넣지? 얘 넣어, 일단. 타코야키가 왔어요. 여러분, 타코야키랑 불닭볶음면 조합이 진짜 잘 어울리는 거 알죠? 그래서 제가 타코야키랑 불닭볶음면 같이 시켰습니다. 신기해. 냄새 왜 이렇게 좋아? 일단 level up 해버려. 이런 거 산 다음에 돌려. 이렇게 돌리라고 했었어. 네. 오, 좋아요, 좋아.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버리자. 오케이. 이거 버려. 좋았다. 아, 형면. 얘를 바꿔. 1등이다. 1등 만났다. 이겨라. 오, 이겼다. 아, 1등 이게 제일 기분 좋아. 이게 제일 기분 좋아. 약간 그 100점을 까는 그 재미가 있어. 우와! 이게 하나는 내기, 이게 파, 대파고요. 이거 호불호 많이 갈린 대파. 가운데는 그 와사비. 그리고 이쪽 끝에 있는 게 치즈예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별론데? 아, 별론데? 지원 상자. 군단의 방패 할까? 이거 군단의 방패 괜히 했다. 내기. 왜요? 어이가 없네. 방금 제가 내기 타코야끼를 먹었는데요. 내기랑 잘 어울리는 게 뭔지 아세요? 내기 선비.
한번 붙어볼 사람?
많이 나왔는데. 잠만. 나 완전 바보잖아. 아, 나 왜 뽀삐랑 조이가 마녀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지? 아, 이상해. 망했다. 아, 진짜 망했다. 아, 나 뽀삐랑 큰일 났다. 완전 큰일 났다. 아, 이 사람 내 앞에서 춤춰. 오케이. 복수했고요. 오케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 혁명 같지. 너 나가. 너 나가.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얘 뭐야? 아, 얘 안 넣었잖아. 아, 나 얘 넣으려 했는데. 아, 피오라를 못 넣었잖아요. 근데 진짜 지면 이건 진짜 얘는 진짜 못하는 거. 얘 나한테 지면 안 되지. 오, 얘 나한테 지면 안 되지? 오! 이렇게 이긴다고? 카시오가 5000딜이나 넣었다고? 대박. 이거는 조금 장족의 발전? 한 번 더! 오케이. 해서 피오라 넣어버려. 나 얘 왜 넣었지 그러면? 나 얘 왜 넣었지? 어디 갔어? 불닭볶음면. 현승했고 돌려. 뽀삐 나오고 돌려. 얘 나왔고 얘 다음에 아, 매운내 짱이다. 뭐 명령어로 파는 거 없나? 막 얘 필요 없으니까 먹으면 바로 팔아줘 뭐 이런 거 없나? 얘 됐고 마녀. 일단 얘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바꿀까? 뭔가 바뀐 것 같아. 아, 조이! 아, 나 조이 나왔는데. 아. 어우. 아, 나 생각보다 세네? 왜지? 이게 왜 세지? 불닭. 혼돈의 부름 이런 거 가볼까? 그래, 무작위 가보자. 뭐냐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이거? 장난치는 거야 지금? 아, 지금 장난치나. 아, 이거 진짜 필요 없는데? 필요 없어요. 아, 왜 마도사 안 나오냐고요, 마도사. 아, 따마 정말. 이게 뭐냐. 근데 카시가 이렇게 먹어! 그래, 한 번은 줄 수 있어. 아, 이거 무작위 보상 제일 어이없네. 이건 치즈 맛. 응? 이거야. 이거랑, 이거랑, 우와. 계속 1등이겠네. 오케이. 타코야키가 많이 물릴 수 있는데 불닭이랑 먹으니까 진짜 조화가 너무 잘 어울린다. 뭐요, 계속. 주만 넣어주자. 이거는 와사비 맛. 이거랑 같이 이렇게 먹을까?
까비. 이거야. 레벨업 좀 하자. 그래. 빨개졌어. 입술. 너무 빨개졌어. 매워. 이겨라. 나 삼성이야. 설마. <laughs> 너무 좋아요. 뒤에 바루스! 바루스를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쉬웠다.
파리를 빠져나갈 수.
일단 얘도 넣어버려. 응. 이걸 놔. 얘 어딨어? 니코한테 이거랑 이거를 드릴게요. 이거랑 이것도 드릴게요. 아유, 처음 주신 좋았을 텐데. 오, 아르카나 초월체? 몰라, 일단 한번 넣어봐. 아니. 뭐야, 뭐야? 어머, 완전 세다. 아, 슬레임 빼서 그렇다. 카시오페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카시오페아 천딜 넣으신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템을 그렇게 박았는데. 분발하세요. <gasps> 영상 별로져 나왔다.
내 음식 건들지 마!
와. 아우, 매워. 버리고요. 다영명 가자. 그리고 선택 하나 해. 어휴, 나왔다. 아, 결국에 마녀는 못 갔다. 피바라기! 오케이. 아, 그래. 모르가나 나오면 뽀삐를 버리자. 얘 버리자.
고대의 마법 영원하리라.
니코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널 넣어줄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 이거 내 건가? 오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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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gasps> 그런 거면 인정. 나 좀 다 써야겠다. 다 쓰자.
승리가 눈앞에 있다. 날카로운
오!
오, 카시, 카시, 카시. 브라이어, 브라이어. 카시 나왔고. 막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아깝다. 아, 이거 얘한테 줄걸. 아, 얘 필요 없는데. 브라이어, 씨. 아, 이거 지면 끝인데. 마지막인데. 너 주먹이라도 먹어. 아, 너 먹어, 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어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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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완전 럭키 비키잖아. 여러분, 저 4등 했어요. 이긴 거예요. 어머, 짱. 아니, 이것저것 갔는데 막 마녀댁 가려다가 못 가고 그랬잖아요. 어떻게 어찌저찌 했는데 불닭이랑 타코야키 먹으면서 사랑방에 들었다? 그럼 솔직히 잘한 거 아닌가?